요즘은 옹알이도 좀 예전에는 오, 오 이랬는데 요즘은 아우 좀 톤이 좀 바뀌었어.
맞아. 음을 넣어, 음을.
이렇게? 이티몬 봐봐.
이 티몬도 이거 해놓으면 좋을 텐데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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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, 됐다, 됐나, 됐나, 됐나? 안녕 여러분. 어머, 또 나 면도 안 했구나.
광태야, 나 있잖아. 네 얼굴을 못 보고 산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. 너 얼굴에 집중해보지 못한 것 같아, 요즘.
여러분 나 봐봐. 요즘 힘들어서 막 여기 뭐 여드름 난다. 나 여드름 이렇게 안 생겼는데 여드름 막 이마 양 끝에 이렇게 여드름 생겼어. 아, 피부 엄청 안 좋아졌어 나. 막 요런데.
니한테도 힘든 거지 뭐, 육아하느라. 육아에 찌든 거지. 아, 여러분, 버찌는 8차 하고 왔어요. 오늘 하고 온 날이야. 옳지. 여러분, 버찌는 지금 치료 중이고 그 틈 타서 얘는 산책시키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투병일기가 버찌가 조금 호전세가 너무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냥 일상 영상에 버찌가 어떻게 치료를 받았고 이런 거를 영상으로 조금만 묻혀가지고 일상 영상을 찍을게요.
아, 다행히 옹알이 한 지는 좀 됐어요. 지금 한 50일차부터 했던 것 같은데 옹알이는. 요즘은 옹알이도 좀 예전에는 오, 오 이랬는데 요즘은 아우 좀 톤이 좀 바뀌었어.
맞아. 음을 넣어, 음을.
이렇게? 유튜브 영상 봤는데 캡슐 충전기 애견 엔젤링 충돌 방지 검색해보면 알았어요.
하하, 잠깐만, 이 사람 뭐야? 점쟁이야? 기다려.
점쟁이가 뭐야?
점쟁이야, 저 사람. 아, 보살님.
그게 무슨 소리지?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. 뭐야?
이미 시켰지롱! 엔젤링을 시켰지롱. 이게 뭔지 알아? 버찌 충돌 방지라서 혹시 몰라서 사이즈 2개 시켜봤어. X 스몰이랑 스몰이랑. 헤헤. 이게 근데 버찌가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 자, 애들 다 무서워.
이태원이 스스로 언박싱 해줘. 쟤는 언박싱 전문이. 봐봐.
이거 해주면 야야야,
와, 저거 봐봐, 저거 봐봐. 지가 뜯어준다니까.
버찌가 너무 무거울 것 같아.
그러게. 뭐 이거 하늘 나는 거야?
아니? 이거야, 이거. 이거 봐봐.
응. 뭐야 여러분?
티몬아, 나대지 마.
어? 앞에 막아주는 거야 이거? 박지 말라고?
이렇게.
아,
그럼 이 품바 해볼게.
여러분 알잖아요. 품바가 왜 실험묘냐면 3대 300 치거든요.
근육이 좋잖아.
근육이 많아가지고. 이티몬 봐봐.
이 티몬도 이거 해놓으면 좋을 텐데.
뭐야 그거? 그렇게 하는 거 맞아? 이상해 이상해.
고양이들은 이거 잘 못해.
일로 와, 다비 일로 와. 다비야 일로 와. 다이 아빠 이거 사왔는데. 자, 손가락 잡고 시발기 반야 둘러 가줘.
발음 똑바로 좀 해줄래? 나 깜짝 놀랐어.
왜?
시발기 이런 줄 알았어.
시발기 아니야?
치발기 치.
그러니까 시발기 맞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너 발음이 나 욕하는 것 같다고.
그러니까 시발기 맞잖아. 아니야?
<laughs> 치발기라고.
그러니까 시발기.
<laughs> 장난 아니야, 씨. 나에 관심 없어. <laughs>
이거 아니야, 다혜야? 무. 어머 어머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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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, 됐다, 됐나, 됐나, 됐나? 그렇죠.
오,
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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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봐봐. 세뇌교육 시작됐어. 다이 말하면 아주 꿈뻑 죽겠다, 우리. 다이가 요즘 동물들을 관찰한다? 그러니까 애들을 많이 쳐다봐.
눈싸움 하자고.
응.
어때?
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야, 이게 진짜 이게 진짜 티몬과 품바다.
이게 티몬. <laughs> 여러분, 이게 티몬과 품바 아닌가요, 여러분?
<laughs> 저기 걸쳐있는 거. <laughs> 이게 뭐야. 겁나 귀여워.
이게 티몬과 품바지.
아휴, 저 싸우는 거 봐, 저거. 쟤 왜 또 들어가서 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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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어머.
아, 저 불난 덩어리 저거. 오.
어, 어,
<laughs>
아, 어. 다의 목소리 어떨까 궁금하다.
아빠!
<laughs> 진짜.
이러는 거 아니야? TV 내가 볼 거야! BTS 오빠들 내가 볼 거야.
100분.
나 BTS 오빠들 그 콘서트장 끊어줘. 아빠 유튜버잖아! 이러면 어떡할 거야? 어?
미안해. 진짜 구하기 힘들 것 같아, 그거는.
아빠. 진짜 아빠네? 아빠, BTS 팬사인. <laughs> 아빠 왜?
아.
너 왜 우니? 아빠가. <laughs> 이 팀은 전기구이 되려고. 저 뭐하냐 빨리. 쟤 뭐하냐?
뭐야? 야, 야, 뭐야, 뭐야?
쟤 뭐해? 이 팀 뭐해?
아, 이거.
아.
머리카락. 예전에 저 악플 동물농장 나와서 악플 세례 받을 때 있잖아요.
와, 그때 이거
그때 저희가 팬심이 조금 있었어요. 그때 한 10분, 5분인가 10분 계셨거든요.
진짜 많아. 15명이었어.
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그 전에 그래도 한 1, 2년 방송하면서 좀 팬심이 10분 계셨어요. 진짜로.
진짜 우리도 꾸준했다.
그때는 한 저녁 8시부터 2시까지 방송하고 또 편집하고 자고 그렇게 일순환이었어요. 근데 그렇게 10분 정도 만들었는데 이제 동물농장 악플 테러를 한 1000명, 2000명한테 받은 거야. 근데 그 중에 이제 어떤 분이 되게 소심한 분이 팬심 한 분 계셨는데 그러신 분 아니라고 댓글 남겼는데 막 역으로 테러를 당한 거야.
테러 당했지.
정말 있잖아. 우리 편이라고 들어주셨는데 정말 있잖아. 미안하더라 내가.
그러니까 아이들 몇 개 파가지고 댓글 네가 남겨. 저분들 저러신 분들 아니에요 이러면서.
그러니까 진짜 그때 되게 마음 짠했어. 우리를 위해서 이제 선풀을 남기셨는데 악플러들한테 묻혀가지고는 누가 나무위키에 강태때라니 나무위키에 버찌 풍으로 고생 중이라고 <laughs> 나와있대. 누가 좀 바꿔줘요. 내중량으로 고생 중이라고. 여러분 이제 다이가 배고픈가 봐요 여러분. 오늘 이제 방송 여기까지 하고 저희 또 내일 방송 또 키도록 할게요 여러분.
여러분 요즘 우리 정말 밝아지지 않았어? 예전에 테라로 돌아왔잖아.
여러분 오늘 또 방송
싸우지 마라. 얘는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?
여러분 오늘 또 저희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
마지막으로 싸우는 거 보고 하세요.
싸우는 거 지금 딸이 또 엄마를 괴롭히고 있네요. 이제 품바까지 합사네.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 감사해요. 안녕.
감사합니다.
여러분 내가 포켓몬빵 사러 갔다. 근데
언제 사러 갔어?
예전에 좀 대란 일어날 때 그래서 이제 딱 편의점 갔는데 딱 포켓몬빵이 딱 그때 마침 딱 들어왔어.
응. 응.
근데 그때 초등학생 애들이 세 명이 온 거야.
응. 그럼 뺏어야지.
근데 걔네들이 먼저 와 있었어.
어.
포켓몬빵 왔죠 하면서 막 달라는 거야. 근데 포켓몬빵 3개 들어왔대.
어.
그래갖고는 근데 한 명당 하나씩 구매할 수 있다 이러니까 지네들끼리 하나씩 사가버린 거야.
어. 어머, 어머. 그럼 또 따라가가지고 뺏어야지. 너 초등학생도 못 이겨?
알잖아. 근데 내가 밖에서 좀 뭐지 좀 말을 못 하잖아.
근데 강태는요, 있잖아요.
응.
강태는 밖에서 못해요. 차 안에서 그렇게 센케인 척을 해.